안녕하세요. 김과장티비의 원포인트레슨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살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숫자, 바로 clock 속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삼 점 영 기가헤르츠보다 오 점 영 기가헤르츠가 무조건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직관적으로는 속도가 빠르면 처리도 빠를 것 같지만 반도체 공학의 세계에서 이 속도는 결코 공짜가 아니거든요. 발열, 전력, 그리고 메모리 장벽이라는 물리적 제약들이 어떻게 무한한 clock 상승을 가로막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clock이 뭔지부터 짚고 넘어갈까요? Clock은 씨피유라는 거대한 오케스트라가 박자에 맞춰 연주할 수 있게 해주는 지휘자 혹은 심장박동과 같습니다. 모든 논리 회로는 이 clock의 엣지, 즉 신호가 변하는 순간에 맞춰 상태를 변경하며 동기화되죠. 이론적으로는 주파수가 높을수록 초당 처리할 수 있는 사이클이 많아지니까 성능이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십 기가헤르츠, 이십 기가헤르츠짜리 씨피유를 만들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선 첫 번째 장벽인 물리학을 만나봐야 합니다. 씨피유가 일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런데 이 에너지 소모 공식이 좀 무섭습니다. 공식을 보면 동적 전력은 주파수에 비례하지만 작동 전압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여기서 함정은 clock 속도를 높이려면 신호의 안정성을 위해 전압도 함께 높여야 한다는 거예요. 속도를 두 배 높이려고 전압을 조금만 올려도 에너지는 기하급수적으로 소모됩니다. 에너지를 네 배나 써서 속도를 두 배 높인다면 그건 결코 효율적인 설계라고 할 수 없겠죠. 에너지를 많이 쓴다는 건 결국 그게 다 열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반도체 칩의 온도가 약 백 도를 넘어가면 칩이 영구적으로 손상될 수 있어요. 그래서 씨피유에는 열 throttling이라는 방어 기제가 들어있습니다. 쉽게 말해 너무 뜨거워지면 살기 위해 강제로 clock을 낮추는 거죠. 오 기가헤르츠로 딱 일 초 작동하고 과열돼서 이 기가헤르츠로 떨어지는 씨피유보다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를 꾸준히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씨피유가 실질적으로는 훨씬 더 빠릅니다. 무조건 높은 숫자가 승리하는 게 아니라는 증거죠. 기술이 발전하면서 반도체 배선은 이십 나노미터 이하로 아주 좁아졌습니다. 그런데 도로가 좁아지면 저항이 커지고 배선끼리 너무 가까우면 기생 용량이라는 간섭이 생깁니다. 이게 합쳐지면 알씨 지연이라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신호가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clock 주기보다 길어지는 상황이 생깁니다. 한 박자 안에 데이터가 도착해야 하는데 도로가 막혀서 늦게 도착하면 타이밍 위반으로 오류가 발생합니다. 미세 공정으로 갈수록 속도를 높이기가 더 까다로워지는 이유입니다.